11월 20일 9%의 당일 매매 금일 세 번째 추천 종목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세 번째로 추천 나간 종목은 엠젠솔루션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엠젠솔루션 저희 지난주 금요일날 매매했던 종목입니다. 금요일날 매매했던 종목인데 오늘 또 샀어요. 오늘 이게 이제 유전자 가위, 영국에서 이제 시작한 유전자 가위 테마인데 12월 초에 미국에서도 FDA 이제 승인을 앞두고 있는, 뭐 우리나라 기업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기업은 아니고 어쨌건 근데 이제 최근에 엠젠솔루션, 툴젠, 뭐 인트론바이오 뭐 이런 모든 종목들, 유전자 가위와 관련된 모든 종목들, 요것도 최근에 상승이 나온 게 뭐 국내 기업이 영국에서 뭐 활동을 해갖고 나온 게 아니잖아요. 어차피 해외에서도 이런 쪽으로 관심이 생기고 각광을 받게 되면 그거와 연관돼서 국내 기업들이 이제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라서, 일단은 미국 12월 달에 12월 초에 FDA 승인을 앞둔 게 있어서 11월 말까지는 이 유전자 가위 재료가 테마가 지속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엠젠솔루션 같은 경우는 유전자 그 이제 편집 그 재료도 있지만 그 돼지 장기 있죠. 돼지 장기 인간에게 이식을 한다. 그래서 그거와 관련해서도 오늘 뭔가 조금 이제 뉴스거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재료가 두 개나 겹치다 보니까 아, 오늘 다시 한번 매수 들어가야겠다 싶어서 세 번째 추천 종목으로 엠젠솔루션 다시 한번 추천을 드렸는데, 아, 좋다 말았습니다. 좋다 말았어요. 아침에 사자마자 쭉 상승 나오길래 아, 그래 오늘도 가는구나. 그리고 여기 120선을 그냥 돌파하면서 뚫어버리면서 상승 나오길래 야, 오늘도 요거 목표 수익 먹겠다 생각을 했는데요. 아, 지금 보시면 아시겠죠? 갑자기 윗꼬리 남기면서 그냥 쭉 밀려버려가지고 초반에 급상승 나오고 그 이후부터 그냥 쭉 줄기차게 하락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 급상승 나왔을 때 그래도 한 7, 8% 정도 수익권까지는 갔었거든요. 7, 8% 수익권까지 갔었는데 욕심 부리다가 이거 오늘 재료가 두 개나 겹치다 보니까 그래도 목표 달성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욕심 부리다가 고점 찍고 밀릴 때 원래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매도를 안 하고 좀 버텨봤습니다. 버텨봤더니 결과는 그냥 망해버렸습니다. <laughs> 버티다가 그냥 다시 갈 줄 아니까 조금 흔들다가 개미들 좀 털어내고 다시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반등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버티다가 쭉 밀리면서 120선, 그러니까 저희가 매수한 금액까지 쭉 밀리면서 120선을 지지할지 지지를 못할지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본전까지 밀리다 보니까 그냥 급하게 부랴부랴 정리를 했는데요. 한 1%에서 2%? 1, 2% 정도 약수익 얻고 청산을 했는데 아야, 그 뭐 부끄럽습니다. 1, 2% 약수익 청산했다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고 하니까 그냥 본전에 매도한 걸로 하겠습니다. 1, 2% 약수익, 그 뭐 수익은 수익이니까, 어쨌든 수익은 수익이니까 기분 좋고 반가운 일이죠. 그런데 기대했던 것만큼 만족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본전에 매도하고 마무리 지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유전자 가위, 유전자 편집 이쪽으로 해서 이슈가 11월 말까지 지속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속 우상향 조금 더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3,000원 부근, 여기 이제 주봉인데 보시면 이제 3,000원이 굉장히 저항이 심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3,000원까지 우상향이 나올 수는 있겠으나 3,000원의 저항이 심하니까 목표가를 그냥 3,000원까지만 보고 접근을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추가적인 우상향 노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미리 안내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만약에 내가 현재 이 종목 보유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목표가 최대 3,000원까지 잡고 홀딩을 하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가능할 것 같아요. 11월 말까지 모멘텀은 살아있고 다시 한번 급등 한번 나와줄 가능성 높기 때문에 3,000원까지 목표가로 잡고 한번 11월 말까지 한번 보유를 해보실 분들은 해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는 일단 오늘까지 진입을 한 번 더 했다가 빠져나온 거라서 추후에 다시 재진입을 할지 말지는 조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분 좋게 10% 딱 채웠으면 다음에 한 번 더 타이밍 보고 진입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뭔가 아쉽네요. 조금 아쉬워. 7%, 8% 수익률까지 찍혔었는데 순식간에 그냥 훅 빠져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과론적으로는 엠젠솔루션 1, 2% 약수익, 그리고 유신도 지금 뭐 한 3% 정도 상승 중이긴 한데 뭐 이렇다 할 큰 재미는 없고, 그러면 결국은 오늘 한동훈 관련주 해가지고 DTNC 요거 그냥 장 시작과 동시에 몇 초 안 걸렸습니다. 몇 초 안 걸려. 요걸로 그냥 10% 먹은 거. 요게 단데 생각보다 성적이 조금 저조하네요. 오늘 왜 저조하지? 오늘 전체적으로 좀 상승장인가? 오늘 시장 분위기가 보자. 아, 오늘 코스닥 코스피 상승 중이구나. 어쩐지 오늘 성적이 저조하다 했다. 자, 오늘 시장이 좋네요. 여러분들 나쁘지 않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상승 중인데 상승 중이다 보니 제가 오늘 수익을 못 냈네요. <laughs> 자, 요렇게 여러분들 뭐 수익을 크게 먹을 때도 있고 적게 먹을 때도 있고 또 어쩔 때는 손실을 볼 때도 있고 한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9%랑 함께 하실 때는 손실 나는 거 두려워하거나 걱정을 하시면 안 됩니다. 어차피 손절도 빵빵 잘 쳐요. 아니다 싶으면 그냥 바로 매도도 하고 손절도 치고 하는데, 어차피 수익 날 때 수익 먹는 게 더 크기 때문에 손절 같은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늘 요것 같은 경우도 보세요. 7, 8% 이상 상승 나왔다가 그냥 수익 먹은 거 없습니다. 뭐 이럴 때도 있어요. 뒤돌아서 보면 너무 아쉽고 안타까운데 손실 안 본 게 어딥니까? 지금 음봉 중이잖아요. 음봉 중에 손실 안 본 게 어딥니까? 뭐 이렇게 만족하면서 투자를 하면 멘탈 잡기도 편하고요. 좋으니까 함께 하시죠. 저희랑 함께 하셔서 제 채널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여서 다 같이 응원하면서 함께 하다 보면 힘든 일도 극복할 수 있고, 또 수익 나면 기분 좋아서 서로 활기차게 또 분위기 좋고, 상단의 번호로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텔레그램 링크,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타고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무료 이벤트. 오늘 설명드린 종목도요, 제가 오늘 당일 급등 예상 종목 추출해가지고 요거 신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침에 장전 동시호가 때 제가 종목 추천 드렸던 종목입니다. 오늘 9% 이상 수익 간단하게 챙겨가셨죠. 요렇게 매일매일 9% 이상 수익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제가 진행하는 요 이벤트 참여를 하시면 되세요. 참여 방식은 간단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면 돼요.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구독 인증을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요 번호로요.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요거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오늘 설명드린 이 종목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폭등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장 전에, 장이 시작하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 또는 SNS, 뭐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 요런 거 메시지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나도 매일매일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간단합니다. 구독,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증가를 할수록 제가 또 성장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 성장 좀 도와주십사. 대신에 저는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9% 이상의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당일 급등 종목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뭐 서로 이렇게 상부상조할 수 있는 이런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고 문자로 신청이라고 문자 요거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되세요. 장전 동시호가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추가 설명을 한번 드리면, 우리가 이제 장은 우리 주식 매매 9시부터 오후 3시 20분까지 요 이제 정규장, 요때 우리가 주로 매매를 하잖아요. 그런데 요 매매 장이 정규장이 열리기 전 9시 전 8시, 여기 오타가 났는데 8시 40분부터 9시까지 약 20분간 장전 동시호가가 열립니다. 그리고 3시 20분에 끝나면 3시 20분부터 3시 30분까지 약 10분간 장 마감 동시호가가 또 열리고요. 이렇게 하루에 두 번씩 장전, 장 마감 이렇게 두 번 동시호가가 생기는데 보시기 편하시라고 다시 좀 자료 화면을 바꿔왔습니다. 자, 요 장전 동시호가 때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이 나갈 거예요. 이때 장전 동시호가 때는 주문이 체결이 되지 않습니다. 20분 동안 주문이 체결되는 게 아니라 호가를 그대로 쌓아둬요. 그대로 쌓아두고 9시 땡 되는 순간, 9시 땡 되는 순간 일괄 처리됩니다. 그래서 요때 장전 동시호가 때 매수 주문 들어온 그 주문량을 우리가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 요 주문량은 제가 참고만 할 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당일 급등 종목을 알려드리는 그 종목 추출은 보통 전날 뉴스 혹은 우리가 잠들어 있는 새벽 시간, 우리는 밤이지만 뭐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은 낮이고 한참 또 새로운 일들이 벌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잠드는 새벽 시간에 나왔던 새로운 이슈들, 요것들을 제가 모두 체크를 해서 이거 파급력이 상당하겠다, 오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 하는 종목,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당일 급등 종목을 추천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받으셔서 매일매일 그냥 9% 수익, 요 정도 수익만 그냥 간단하게 챙겨가시면 되세요. 뭐 나는 더 큰 수익을 원한다, 요거 그 이상은 이제 여러분들 각자 재량껏 수익을 얻으시면 되고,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도 여러분들이 수익 챙겨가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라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벤트 모두 참여하셔서 요 종목들을 매일매일 받아보십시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요 번호로 여러분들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 그냥 문자만 보내면 안 되세요. 저희 채널 구독을 하신 후에 문자를 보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하시면 제가 매일매일 당일 급등 예상 종목 무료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저희 채널 좀 쑥쑥 클 수 있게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한 영상에 대한 문자 접수를 받아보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중한 의견을 주신 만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설문 내용과 상관없이 급등주 포착 검색식을 전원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여러분들이 필요로 할 만한 4가지 정도 영상들로 추려봤는데요. 1번 내일 급등 나올 종목에 대한 급등주 추천 영상, 2번 이평선과 수급 같은 초보자용 차트 캔들 강의, 3번 보조지표와 패턴 등을 활용한 기술적 주식매매 기법, 4번 저 9%의 노하우가 담긴 실전 매매 강의. 자, 하단의 번호로 여러분이 보고 싶은 영상에 대한 번호를 문자 보내주세요. 9%의 주식투자법 아낌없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의 성장을 위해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내용 위주로 컨텐츠 제작을 해볼까 해서 진행하는 이벤트니 추후 제작할 컨텐츠 영상과는 별개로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 급등주 포착 검색식 드린다고 했죠. 이 검색식이 뭔지 간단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급등주 포착 검색식은요, 각 증권사에서 HTS 기능 중 내가 원하는 조건의 종목만 쏙쏙 추출되게 세팅하는 고급 검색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에 급등 나올 만한 종목을 포착할 수 있게끔 검색값을 입력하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 장중에 내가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이 자동으로 포착이 됩니다.
무료 나눔해드리는 검색기 성능 검증을 위해 제가 실제 개인 계좌 인증을 조금 해드릴까 하는데요. 여기 당일 매수 기준입니다. 하루에 여기서 뽑힌 종목으로 사고 팔았을 때 360만원 정도라는 이렇게 큰 수익을 냈고요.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나눔해드린다는 거니까 여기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 매매 진행하시면 저와 비슷한 수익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하겠습니다. 검색기를 드리는 방식은 제가 문자 주신 번호로 저한테 문자 주신 번호로 제가 PDF 파일을 전송해 드릴 건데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검색식이 있습니다. 단타 위주 검색도 있고 스윙 검색기도 있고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매매하실 수 있는 검색기 여러 가지 있으니까 요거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직 내가 주식할 실력이 안 된다 하더라도요, 이 검색기 모두 받아 가시고요. 여기 하단의 번호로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영상 해당 번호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낌없이 여러분들께 주도주 포착할 수 있는 급등주 매매 검색식을 모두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잊지 마시고 보고 싶은 영상 하단의 번호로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